왔다.
아영 씨도 이런 영화 좋아하시는구나.
아, 아영 씨도 이런 영화 좋아하시는구나.
맞아요. 저 홍상수 엄청 좋아해요.
저도 팬이에요. 특히 그...
돼지가 우물에 빠진 날.
아, 돼지가 우물에 빠진 날. 너무 좋아요.
아영아, 왜 그래? 오늘 좀 별로야? 음, 초콜릿 먹으러 갈래? 난 싫어도 초콜릿은 좋잖아.
아영 씨?
자리를 옮길까요? 슬슬 춥네요.
나 자리 좀 옮길까요? 슬슬 춥네요.
좋아요.
네, 그래요.
혹시 아영 씨, 이 근처 사시나요?
혹시 아영 씨 이 근처 사세요?
걸어서 십 분이에요. 제 집은 어때요?
걸어서 잠깐 이렇게 빨리? 싫어요.
미안해요, 아영 씨.
<clears throat> 미안해요, 아영 씨. 배 안 고프세요? 초콜릿 먹으러 갈래요? 저는 싫어도 초콜릿은 좋잖아요.
뭐라고요?
네?
당신이 그 말을 어떻게 알아? 어떻게든 잊어보려는데 네가 그 말을 어떻게 하냐고!
그게 무슨...
상대방에게 큰 소리를 내지 마세요.
아,
미안해요, 아영 씨.
내가 미안해. 괜히 흥분해서.
아니야, 괜찮아.
고마워. 사랑해.
나도 사랑해.
저 사실 홍상수 영화 본 적 없어요.
저도요.